선착순 30세대에 한해 취득세 전액 지원 이벤트를 진행 중입니다. 넉넉한 주차 공간과 최고급 인테리어 풀옵션 가전이 제공되는 송내동 신축 아파트는 투룸 구조로 실용성과 편리함이 두드러지는 공간입니다. 지금 바로 전화 주셔서 선착순 혜택을 놓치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네이버 지식인 신, 공인중개사, 부동산 자산관리사, 정원주택 이주창 팀장입니다. 경기도 부천시 소사구 송내동에 위치한 19층 건물로 총 95세대의 신축 주거용 오피스텔과 아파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거용 오피스텔 63세대와 아파트 32세대로 나뉘며 투룸, 3룸, 3룸 테라스 타입 등 다양한 선택 옵션을 제공합니다. 1호선 부천역과 중동역이 가까워 편리하게 대중교통을 이용할 수 있고 수도권 제1순환고속도로 송내 IC도 인접해 있어 교통 여건이 뛰어납니다. 주변에는 성주초등학교, 부천남중, 부천고등학교 등 초, 중, 고등학교가 도보거리에 있고 학원가도 인접해 있어 학령기에 있는 자녀분을 둔 고객님께 추천하는 매물입니다. 부천자유시장과 이마트, 병의원, 약국, 유치원 등이 가까워 생활 편의성도 매우 뛰어납니다. 현재 이벤트 진행 중으로 계약자 모두에게 이사비 지원과 입주 청소를 무상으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구독자분이 계약하시면 특별한 혜택도 드리니 꼭 구독 후 무료 투어를 신청해주세요. 신축 분양의 경우 고객님께 어떠한 수수료도 받지 않습니다. 지식인에서 이주창 팀장을 검색하세요. 신축 분양에 대한 궁금증이 해소됩니다. 믿을 수 있는 사람, 믿을 수 있는 공인중개사와 계약하셔야 안전한 입주가 가능합니다. 소개해드리고 있는 매물은 해당 아파트의 7호 라인으로 투룸 타입입니다. 현관에는 최신 디지털 도어락과 외출 시 편리한 일괄 소등 스위치가 설치되어 있고 화이트 색상의 넉넉한 신발장이 있고 넓은 전실과 팬트리 공간도 있어서 수납 공간이 넉넉합니다. 중문은 화이트 스윙 도어로 설치되어 소음 차단과 단열에 뛰어나며 사생활 보호에도 효과적입니다. 화이트 톤의 세련된 인테리어가 시선을 사로잡는 거실로 들어가면 양쪽 창으로 채광이 충분히 들어오고 층고가 높은 우물형 천장 구조로 탁 트인 개방감을 선사합니다. 거실에 설치된 시스템 에어컨과 실링팬이 더욱 편안한 생활을 돕습니다. 거실에서 이어지는 알파룸은 슬라이딩 도어로 넓은 공간감을 주고 서재, 취미방, 운동방 등으로 활용 가능해 효율적인 공간 활용이 가능합니다. 주방은 사람들이 선호하는 디귿자 구조로 화이트 톤이 돋보이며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와 식기세척기 등 풀옵션을 기본 옵션으로 제공합니다. 침실은 퀸 사이즈 침대가 들어가도 여유로운 크기로 설계되어 있어 붙박이장과 화장대 설치에도 충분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욕실은 호텔식 인테리어로 베이지 톤의 타일로 마감되어 고급스럽고 관리가 쉽습니다. 해바라기 수전과 파티션이 설치되어 편리함을 더해줍니다. 주차는 지하에서 지상 5층까지 주차장으로 100% 가능하며 주차 차단기, 대형 엘리베이터, 보안 CCTV, 공동현관 보안 시스템이 설치되어 안전한 생활을 보장합니다. 무료 투어 신청하세요. 편하게 구경만 하셔도 됩니다. 계약을 하지 않으셔도 무료 투어로 인한 어떠한 비용도 청구하지 않습니다. 주말, 공휴일에도 정상 근무합니다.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자세한 상담과 현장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010-3911-7275입니다.